안녕하세요, 곳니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리 말고 이런 엽서들의 다꾸를 해볼 거예요. 이것들은, 이거 두 개는 제가 한남동에 갔다가 어프어프 매장에서 구매를 한 거고, 이건 구찌 전시회를 갔다가 받아온 엽서이고, 이것도 점핑 어게인이라는 그런 전시 갔다가 이벤트 참여해서 받아온 엽서예요. 그래서 그날을 좀 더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게끔 그날에 이렇게 사오거나 가져온 엽서에 그날 일기를 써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일기를 다 쓰고 난 뒤에는 이렇게 육공 다이어리에 펀칭해가지고 다 끼워줄 예정이에요. 그럼 시간 순서대로 꾸며볼 건데, 이렇게 한남동을 간 날이 맨 첫 번째입니다. 이거 두 개가 짠! 이렇게 뒤에도 완전 예뻐요. 진짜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세일하고 있어가지고 또 구매를 해왔습니다. 지금 조금 고민인 게 이거 두 개를 다 써줄지 아니면은 하나만 쓸지 고민입니다. 지금 약간 앞에 표지는 얘가 더 마음에 드는데 일기 쓰기에는 뭔가 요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오늘은 요 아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라벨 스티커를 붙여주고 싶은데 여기 있는 이게 나을지 아니면 여기에 있는 라벨이 나을지 한번 대보겠습니다. 약간 이런 얇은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, 얘가 좀 작은 편이라 저는 요 주황색 라벨을 붙여줄게요. 그리고 제가 만든 이 스티커로 날짜를 표시해 줄 겁니다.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살짝 빈 공간에는 스티커를 하나 찾아서 붙여줄게요. 여기는 이 흰색 아이를 하나 붙여줄게요. 그리고 여기 일기를 조금 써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날 식당을 남포 한남이라는 곳을 갔는데 다이소 스티커로 여기에 적어줄게요. 이렇게 붙여줬고요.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런 느낌으로 붙여줬습니다. 그리고 이 메모지를 잘라가지고 제가 먹었던 메뉴를 써주겠습니다.
메뉴 글씨는 요거 주황색으로 깔맞춤 해줄게요. 그리고 이거 핑크색으로 맛있었던 음식에 별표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제가 만든 마트에 있는 요 핀셋으로 꼽은 듯한 요 그림이 있는데 이게 제가 잘라놓은 게 있어서 한번 여기다가 꽂아주려고요. 이렇게 꽂아준 느낌. 그리고 일기 써줄게요. 그리고 이날 노티드 가서 케이크를 샀기 때문에 요 노티드 스티커도 하나 붙여주려고요. 어떤 게 어울릴지. 그래도 역시 노란색이 짱인 것 같아요. 얘를 하나 붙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그냥 쓰려니까 좀 심심해가지고 이거 데일리라이크 편지지인데 편지지 이 부분을 좀 잘라가지고 바탕으로 깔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배경 깔았고 다시 일기 써줄게요. 여긴 또 나름의 생일 파티를 해서 이렇게 선물하고 있는 곰돌이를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렇게 내용은 다 채웠고 이제 뽀짝이들로 한번 꾸며줄게요. 이번에 새로 만든 제 마테로 일 차적으로 한번 꾸며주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갑자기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서 놀라셨죠? 제가 찍은 영상이 이게 자꾸 영상 자체가 오류가 떠서 이렇게 꾸민 완성샷만 이렇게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일단 끊긴 영상에서는 이렇게 반짝이 붙이는 거가 안 나왔는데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반짝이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을 못한 게 여기에 펀칭을 해야 되는데 제가 생각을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뒤늦게 다 붙이고 뚫었는데 여기 하나는 완전히 날라갔고요, 반짝이가. 그래도 거의 글씨랑은 상관없이 뚫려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다음에 해줄 엽서는 이렇게 먼저 뚫어주고 다꾸를 해주려고요. 어쨌든 <laughs> 이렇게 첫 번째 다꾸는 끝났고 두 번째는 구찌 전시회를 간 날이에요. 이거는 구찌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면 이렇게 구찌 엽서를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냅다 받아왔습니다.
안에는 요렇게 다섯 장이 들어있어요. 사실 완전 구찌스러운 그런 엽서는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공짜로 주니까 <laughs> 뒷면은 이렇게 이렇게 제가 간 전시회 정보가 이렇게 있고 그냥 일반 포스트카드입니다. 저는 그나마 이 중에서 제일 구찌스러운 요놈! 이게 그나마 구찌 신발도 신고 있고 약간 <laughs> 구찌스럽지 않나요? <laughs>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두 번째 다꾸를 해볼게요. 이거는 먼저 이렇게 대서 펀칭 먼저 해주겠습니다. 어, 여러분 근데 제가 잘못 뚫었어요. <laughs> 저는 사실 요렇게 요렇게 넘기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뚫어버렸네요. 그럼 요렇게 되는 느낌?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원하던 <laughs> 거랑은 잘못 뚫었지만 다른 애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이렇게 이어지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네요. 어쨌든 <laughs> 구찌 전시회에서는 이렇게 아까 엽서 포장되어 있었던 이 끈이랑 이 손목에 했던 입장권, 그리고 이거는 티켓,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팜플렛까지 가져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엄청 크죠? 이렇게 방마다 이렇게 설명이 담겨져 있어요. 뒤쪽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거 꾸밀 때 한번 잘라서 써보도록 할게요. 먼저 여기 구찌가 완전 핑크핑크 이런 색이라 가지고 저도 핑크색을 좀 컨셉으로 꾸며주고 싶어서 여기에 있는 이런 핑크색 요걸로 여기 우표 붙이는 이거를 좀 가려줄게요. 이게 생각보다 살짝 모자라서 그냥 조금 밑에 붙여줬고 여기도 좀 뭔가 가려줄 걸 찾아봅시다. 여기는 이 핑크색 체크 마테로 좀 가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역시나 제가 만든 이 스티커로 날짜를 붙여줄게요. 아, 그리고 이날 제가 처음으로 제가 번 돈으로 이렇게 명품을 하나 샀습니다. 디올 지갑을 하나 사왔는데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요거 리본을 여기 조금만 잘라서 여기 이렇게 붙여줄게요. 좀 아깝긴 하지만.
요런 느낌으로 붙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날 flex 했기 때문에 이렇게 요게 금이라서 이렇게 금박 스티커로 flex라고 여기 붙여줄게요. 이게 채워진 알스였으면 더 이렇게 뭔가 세트 느낌이었을 텐데 채워진 건 제가 아직 못 구해가지고 아쉽지만 이렇게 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실까봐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붙여줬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일기 써줄게요. 이렇게 써줬고 제가 산 지갑이 초록색이라 가지고 이런 초록색 반짝이로 이렇게 지갑 이름을 써줬습니다. 그 다음에 전시를 보러 가서 얘를 이렇게 잘라서 하나 붙여주려고요. 이거는 여기 이렇게 그냥 넘어가게 붙이고 뭔가 밑에 하나 깔아주고 싶어서 깔아줄 거를 하나 찾아봅시다. 저 갑자기 요 마테를 밑에 깔아주고 싶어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바다 물결에 이렇게 반짝이가 있는 빛나고 있는 바닷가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약간 일기를 구분해준다는 느낌으로 리플렛에 있는 요거 타이틀 요 부분을 오려서 이렇게 붙여줄게요. 그리고 여기에 일기 써줄게요. 그리고 여긴 메모지를 하나 깔아주고 싶어서 이거 제가 엄청 좋아하는 메모지인데 되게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요. 이거 요렇게 잘라서 붙여줄게요. 그리고 여기 뭔가 이 스티커를 붙여주고 싶어요. 왠지 모르겠는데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?
그리고 여기도 일기를 한번 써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날 근처 아울렛도 갔기 때문에 이렇게 핑크색 알스로 이쪽에 아울렛이라고 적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 애매한 공간은 그냥 이거 영어 스티커로 요일을 적어줄게요. 그리고 아까처럼 이 마테로 반짝이를 조금 붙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마테에 있는 건데 이렇게 잘라서 이런 작은 공간에도 이렇게 뭔가 얘를 이렇게 찝어준 듯한 느낌을 내주겠습니다. 마테로는 이까지만 하고 또 반짝이는 다른 반짝이들로 한번 꾸며줄게요. 요거 되게 오랜만에 꺼내는데 한번 붙여주겠습니다. 이런 투명한 반짝이로도 몇 개 붙여줄게요. 그리고 뭔가 조금 아쉬워서 여기 있는 이 별들을 몇 개 잘라서 포인트로 몇 개 붙이고 마무리를 할게요. 네, 두 번째 다꾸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. 이거 붙여줄 때 이렇게 찝어가지고 같이 넣어주겠습니다. 네, 이제 대망의 마지막 날입니다. 이거는 점핑 어게인이라는 전시회에서 인스타 업로드하고 이벤트로 받아온 엽서고요. 이번에는 이렇게 이쪽에 잘 펀칭해왔습니다. 이거는 아까 것보다 좀 크기가 커요. 한 요 정도 차이가 나는데 한번 요것도 잘 꾸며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전시회에서 구매한 스티커가 있습니다. 또 다꾸를 하려고 <laughs> 하나씩 사왔는데요. 이거는 전시회에 있었던 사진들인데 요거를 활용해가지고 한번 다꾸 해볼게요. 이거 사진도 그렇고 엽서도 다 흑백이어가지고 흑백 느낌으로 꾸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사진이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얘를 한번 처음에 딱 크게 붙여보려고요. 이건 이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습니다.
이렇게 붙일게요. <laughs> 근데 밑에 뭐를 깔아주고 싶단 말이죠. 이거는 흑백 느낌에 맞춰서 흑백 마테를 하나 깔아줍시다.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숫자 스티커가 있는데 이날이 사월 이일이라서 사랑 이를 여기 귀엽게 붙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점핑 어게인이라는 타이틀을 이 알수로 이쪽에다가 적어줄게요. 이렇게 붙여줬습니다. 사실 느낌표를 붙이고 싶었는데 제가 살짝의 꿀팁을 알려드리면 요거 아이를 이렇게 뒤집어서 붙이면 느낌표처럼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여기 자리가 <laughs> 애매해가지고 그냥 안 붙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기를 한번 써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일기를 써줬고 이쪽에는 또 이 원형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려고요. 저는 요거, 이 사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거를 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원 스티커를 깔아줄 거예요. 이 아트박스 롤 스티커에서 요거 회색을, 그리고 여기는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이 마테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렇게 이영지에다가 붙여가지고 잘라주겠습니다. 저는 이럴 때 쓰기 위해서 좀 저런 커다란 이영지들은 따로 모아두는 편이에요. 그리고 카페를 가가지고 이 금박으로, 요게 골드라서 금박으로 깔맞춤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귀여운 요런 잔 스티커가 있어서 이것도 옆에 살포시 붙여줄게요. 그리고 일기 짧게 써줄게요. 그리고 또 이거를 붙여주려고 하는데 너무 이렇게 얘만 붙이니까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건 이렇게 사람 모양대로 좀 오려서 여기 붙여주려고요.
그럼 여기도 얘는 좀 잘라서 요렇게 요쪽에다가 붙여줄게요. 얘는 배경을 좀 깔아줘야겠죠? 체커보드 마테를 배경으로 깔아주겠습니다. 이번에는 세로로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. 그리고 여기 좀 심심해서 이거 네임펜으로 이렇게 점선을 그려서 이렇게 채워줄게요. 그리고 이쪽은 이 노란색 형광 알스로 요일을 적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줬고 일기 쓰고 올게요. 일기를 다 썼는데 여기 조금 애매하게 남아서 마테를 하나 더 붙여줄까 봐요. 맨 밑에는 요거 테라조 무늬로 붙여주겠습니다. 그냥 은은하게 이렇게 깔아줄게요. 그리고 이거 다이소 스티커에 요거를 여기 붙이면 딱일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걸로 또 조금 꾸며줄게요. 이거 반짝이는 거 붙이기 전에 이거 마테로 먼저 반짝이 붙여주고 얘네 붙여줄게요. 이렇게 아주 작은 공간도 딱 맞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이런 펄이 들어간 애들을 마저 붙여줄게요. 이런 식으로 좀 섞어서 붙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거 같은 시리즈인 이거 주접이랑 이거 글씨 이것도 이런 반짝이들이 많아가지고 같이 꾸며줄게요.
여기 뭔가 <laughs> 이 주전 멘트 중에 당신의 눈동자에 Cheers 이거를 여기 붙여주고 싶어요. 이날 술을 먹기도 했고 짠 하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잘 어울리죠? <laughs> 멘트는 조금 오글거리지만 뭔가 하나 더 붙여주고 싶은데 좀 어울리는 멘트는 아니지만 이 너라는 보석이라는 이거를 여기 붙이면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. 은근 마음에 들어요. 네, 세 번째 엽서에도 이렇게 다꾸를 끝내줬습니다. 지금까지 꾸민 엽서들을 한번 다이어리에 끼워볼게요. 짠! 이렇게 다 끼워줬고 보시면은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여러분들은 이 세 페이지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? 그리고 이것도 제가 원래 전부 다 이쪽 면이 보이게 하려고 했잖아요. 근데 이거 두 개 사이즈가 비슷해서 그냥 이렇게 한 페이지인 것 같이 느껴져가지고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날 받았던 엽서나 그날 구매했던 엽서에 이렇게 다이어리를 쓰니까 좀 그날 기억도 좀 더 생생하게 날 것 같고 되게 재밌었어요. 여러분들도 그냥 다꾸가 좀 질릴 때 한번 엽서에 다꾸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네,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